시사썰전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손석희입니다. 현대전의 상징처럼 여겨졌던 러시아의 로봇 전차 우란-9는 전장에서 한 걸음씩 완전한 수치의 대상으로 전락했습니다. 국영방산그룹 로스텍의 후원을 등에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아낌없는 찬사를 받으며 우란-9는 전례 없는 돌파구로 소개됐습니다. 궤도형 설계의 무인지상 전투 장비로서 현대전의 본질을 바꿀 것으로 기대됐고, 우란-9는 탑승 승무원이 필요 없으며 완전 원격으로 운영되어 가장 치열한 교전 지역에도 병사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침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의 야망은 분명했습니다. 기술로 경쟁자를 압도하고 전 세계 유지개발 경쟁을 선도하겠다는 것. 즉 원격으로 조종되며 내부에 사람이 없는 상태로 사격을 개시할 수 있는 장갑 전투 차량을 앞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업은 2015년에 시작되었고 칼라시니코프 그룹과 JSC 766 UPTK가 로스텍의 통제 아래 참여했습니다. 36년 공식 공개 때 러시아 언론은 대대적으로 치켜세웠고 푸틴 대통령은 이것이 군사기술의 차세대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기대가 클수록 실망은 더 아팠습니다. 혁명을 일으키기는 건녕 우란-9는 비판의 한복판에 섰습니다. 구식의 통제체계, 형편없는 실전 운용 능력, 도시 지역에 들어가면 끊기는 통신이 이 장비를 기술의 꿈에서 전술 악몽으로 바꿔 버렸습니다. 동맹 앞에서 신뢰를 잃었을 뿐 아니라 러시아는 무인 군사 기술의 최전선에서 다른 강대국들에게 추월당하며 수세에 몰렸습니다. 여러분, 러시아 방산의 신희망으로 여겨졌던 우란-9는 전장을 넘어서 세계 방산시장 진출을 겨냥한 러시아의 전략 상품이기도 했습니다. 로소보론 엑스포르트의 장기 분석 기획부문 책임자 보리스 슈마킨은 러시아 개발진이 국제시장 수요에 부응하는 현대적 군사용 로봇 체계를 만들 역량을 충분히 갖췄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는 급성장 중인 무기 산업 분야이며, 그래서 로소보론 엑스포르트는 통합 안보 프로그램을 포함해 이런 체계를 홍보할 장기 마케팅 전략을 수립 전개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발언은 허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란-9는 매우 유연하고 높은 살상력을 지닌 무장 탑재로 소개됐습니다. 30mm EH-72 자동, 62mm 동축 기관총, 그리고 대전차 미사일 아타카 같은 무장이 통합돼 임무 유형에 따라 장갑, 표적 경멸에서 도시전 지원까지 구성, 변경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레이저 경보와 현대적 센서 체계를 갖춰 목표를 자동 탐지 식별, 추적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개발진은 이 체계가 지금까지 제작된 무인 전투 시스템 가운데 가장 정교한 축에 속하며 적을 순식간에 발견하고 격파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우란-9는 특수정찰 부대를 지원하고 합동전에서 화력을 어우하며 대테러 작전에도 투입되어 궁극적으로 병력의 피해를 줄이도록 설계됐다고 했습니다. 차체 길이는 5m가 넘고 중량은 12톤, 포장도로에서 최고 시속 35km, 엄지에서는 약 시속 24km를 낸다고 했습니다. 장갑은 보병소 포탄 파편을 견딜 수 있다고 했고, 원격 신호가 일시 끊겨도 위험 지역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제한적 자율주행 능력도 장점으로 내세웠습니다. 전자전 환경이나 혼란스러운 도시전에서 큰 강점이 될 것이라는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이 과연 기대와 같았을까요? 도면 위론에서 우란-9는 전통의 기준을 넘어서는 강력하고 스마트한 미래의 무기였습니다. 현대전의 방식을 완전히 재정하도록 설계된 전투 로봇, 그리고 러시아는 세계적 야망과 함께 이 기술의 자식의 절대적 신뢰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타스통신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우란-9 복합체 5세트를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각 세트는 정찰 혹은 화력 지원 임무의 전투로봇 4대, 기동지휘차 1대, 전용 운반차 2대로 구성된다고 했습니다. 불과 1년 뒤 미얀마군 관계자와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세르비아, 유해 같은 국가 대표들이 우란-6, 우란-9, 우란 14 등 러시아의 첨단 유지의 실현에 참석하면서 홍보 열기는 더 치솟았습니다. 러시아는 미얀마가 자국이 만든 전투 로봇 전력을 처음으로 공식 도입할 해외 고객이 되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2018년 시리아 내전에 우란구가 처음 투입되자 환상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혹독한 실전 시험 뒤 찬양 일색의 보고를 기대하던 군사 관측통들은 대신 기술 전술의 악몽을 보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 산하 제3중앙연구소의 선임연구원 아니시모프가 전국 안보 문제 제10회 과학회의에서 공개한 보고서는 그 실패의 깊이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이 회의는 2018년 4월 상트페테르부르크 해군 학원에서 열렸습니다. 아니시모프는 현실을 회피하지 않았고 군사연구 공동체 정중앙에서 우란구의 치명적 약점을 줄줄이 밝혔습니다. 이것이 전환점이었습니다. 전쟁에 로봇화된 미래의 상징이던 우란구는 미숙한 기술, 프로젝트 실전에 적응할 능력이 부족한 체계로 민낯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계속 밀어붙일 경우 러시아 방산 전체 신뢰를 위태롭게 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아니시모프의 심층 보고는 우란구에 얹힌 공허한 기대를 벗겨냈을 뿐 아니라 가혹한 진실도 드러냈습니다. 이 전투 로봇은 신호 안정성만 떨어진 게 아니라 기계적 구조의 토대부터 불안정했습니다. 먼저 현대 로봇 체계를 시험하기에 적합한 저층 건물이 많은 도시 환경에서 우란구는 치명적 약점을 보였는데, 통제 가능 거리가 300에서 500m에 불과했습니다. 이 범위를 넘으면 통제 신호가 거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조종수는 연결을 유지하려고 계속 이동해야 했고 무인 체계가 전술적 짐으로 변했습니다. 이는 도시 임무에 최적이라는 개발사의 장밋빛 주장과 정면으로 모순됩니다. 그뿐 아니라 보고서는 최대 60초에 이르는 짧은 통신 두절이 17차례, 특히 장기 두절이 두 차례 있었고 그중 한 번은 무려 90분 동안 장비가 기술적 실종 상태에 빠졌다고 기록했습니다. 소단위가 생존을 좌우하는 격렬한 전장에서 예고 없이 언제든지 부대를 버릴 수 있는 무기에 어느 부대도 기대설 수 없습니다. 통제 링크가 불안정한 로봇 플랫폼은 잠재적 재앙이며 우란-9는 그 위험의 명백한 증거가 됐습니다. 더구나 모든 전투 장비의 가장 기초인 기동 체계마저 기준 미달로 평가됐습니다. 유도, 롤러, 지지롤러, 서스펜션 스프링 같은 필수 부품들이 내구성과 신뢰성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은 차갑고 분명했습니다. 우란-9의 자체는 장기 교전에 부적합하며 전선 한복판에서 지속적인 수리를 요합니다. 진짜 전쟁터에서 매순간 인간의 생명이 위협받는 곳에서 누가 허약한 로봇 플랫폼을 몇백 미터 더 움직이게 하려고 시간과 인력, 생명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겠습니까? 앞선 통제기동 결함이 의구심을 불렀다면 아니시모프 보고서의 다음 부분은 우란-9의 명성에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라 홍보했던 광전 정찰 체계가 바로 치명적 약점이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체계는 최대 2km 거리에서만 목표를 탐지할 수 있었는데 현대전에 요구되는 수준에 턱없이 모자랍니다. 심지어 OC 광학 장비는 상대 정찰전자 위치 지정 장비를 전혀 탐지하지 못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식별 체계가 자주 오경부를 내며 지상 물체에서 공중 표적에 이르기까지 목표를 잘못 지정했다는 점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해 우란-9는 설계대로 정찰 기능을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정확성이 생사를 가르는 전장에서 오식별은 아군 오폭에서 전술 위치, 노출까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부릅니다. 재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장 운용에서도 중대한 결함이 드러났습니다. 주무장인 30M EH 자동눈 발사 지연이 6차례 기록됐고 실전 중 완전 작동 불능이 한 차례 발생했습니다. 필요할 때 언제든 무장이 마비될 수 있는 전투 로봇은 모든 지상지휘관의 악몽입니다. 게다가 아니시모프는 설계의 핵심 약점을 폭로했습니다. 우란-9의 무장 전체는 장비가 정지한 상태에서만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무장 안정화나 주행 사격 조준 장치가 없어 이동 중 정확 사격이 불가능했습니다. 현대의 대부분 전차가 기동 사격을 수행하고 UAV는 정지 목표를 언제든 타격하는 시대에 우란-9가 멈춰야만 쏠 수 있다는 것은 스스로를 움직이는 표적판으로 만드는 셈입니다. 정지 사격, 다시 수세적 이동이라는 방식으로 돌아가는 전투 차량은 고속 전쟁 환경에서 살아남을 길이 거의 없습니다. 선임 전문가 아니시모프의 최종 결론은 단호했습니다. 우란-9 같은 무인 전투 장비는 실제 전쟁 조건에서 운용할 능력이 전혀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는 크레비 국제무대에서 강력히 홍보해 온 군대 로보타야망에 찬물을 끼얹는 선언이었습니다. 거센 비판에도 러시아 군 당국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체면과 방산 명성을 지키기 위해 우란-9의 해외 판매 추진을 계속했습니다. 눈에 띄게 러시아는 미얀마에 특별 제안을 내놨는데 노후 전차 티네를 신형 우란-9 복합체로 교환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미얀마가 실제 성능을 평가한 뒤 거래를 거부하면서 러시아의 군사용 로봇 수출 전략은 또 한 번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러시아 정부는 우란-9에 수많은 달러와 여러 해의 연구 방대한 자원을 투입하고도 실패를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니시모프 보고서의 결함을 근본 해결하지 못한 채 2019년 러시아 국방부는 돌연 우란-9의 부대 편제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국영통신 타스와의 인터뷰에서 칼라시니코프 그룹의 블라디미르 디미트리에프 최고 경자는 첫 양산분 생산 라인을 마무리 중이라고 밝히며 우란 플랫폼은 후속 제품 개발을 위한 거대한 과학 기술적 잠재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치리아 시험이 설계 개선에 중요한 데이터를 제공했고 그래서 대량 생산에 들어갈 수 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내부 소식통들은 작전 방향, 반응 속도, 데이터 전송 능력이 향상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국제 관측통에게 이는 익숙한 이미지 광택으로 보였습니다. 네, 사실은 곧 드러났습니다. 영국 최대 방산기업 BAE 시스템즈가 우란구를 포함한 무인전투 차량 전반의 능력을 독립평가한 보고서를 내면서 정치적 기대와 기술적 실력 사이에 경계가 선명해졌고 러시아 군사 로봇의 실효성에 관한 심도 깊은 논쟁이 시작됐습니다. BAE 시스템즈의 독립 보고서는 러시아의 전장 로봇화 야망에 가해진 두 번째 따귀와도 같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결론은 아니시모프가 앞서 밝힌 내용과 거의 완벽히 겹쳤습니다. EA는 우란구가 전통적 전투 형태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국방평가 문서에서 보기 드무는 단호한 부정 판정이었습니다. 보고서는 우란구의 센서와 광학 체계가 이 KM를 넘는 거리의 적 목표를 탐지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더 나쁜 거는 설계의 안정화 기술이 완전히 결여되어 차량이 움직이면 센서와 화력이 통째로 무력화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발사 명령 순간과 실제 사격 사이에 상당한 지연도 기록됐는데 고속 전투에서 용납될 수 없는 결함입니다. 우란구는 전자전 교란 신호 상실, 급작스러운 통제 상실에 취약한 신뢰도 낮은 장비로 평가됐습니다. 요약하면 BAE는 냉정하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진, 우란구 같은 체계가 설계된 복잡 임무를 수행하려면 최소 10년에서 15년이 더 필요합니다. 내부 보고와 국제평가가 같은 현실을 가리킨다는 뜻입니다. 우란구는 통제, 센서, 표적 지정, 링크, 기동, 무장에 이르기까지 전방위로 불안정하고 신뢰할 수 없으며 전면적인 실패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국내외의 명백한 기술 증거와 독립평가를 무시한 채 크랩은 실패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화려한 발언을 퍼뜨리고 정보를 엄격히 통제해 전투로봇 기술을 선도하는 군사대국의 이미지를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영원히 가려지지 않습니다. 중동과 아시아 여러 나라의 우란구를 적극적으로 홍보했지만 오늘날까지 공식 구매 계약은 단 한 건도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러시아가 2022년 우크라이나 침공을 시작한 이후 독립적으로 검증된 어떤 전투에서도 우란구가 등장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란구는 기술 실패일 뿐 아니라 전략적 정치적 이미지 차원의 총체적 실패입니다. 개발진의 장담대로 정말로 강력했고 판도를 바꿀 수 있었다면 지금쯤 돈바스의 도네츠크와 루한스크 그리고 하르키우 같은 최전선에 등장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란구에 관한 주목할 사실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완전한 부재입니다. 각종 전시회에서 대대적으로 소개된 러시아의 많은 혁신 군사 프로젝트들처럼 전쟁이 실제로 터지자 우란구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현대 로봇 대신 러시아는 소련 시절에 녹슨 전차를 보관고에서 끌어내야 했고 전투 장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이를 사용했습니다. 일부 구형 로켓 발사 차량은 손실에 대응하고 전선을 유지하려 임시 병력 수송차로 개조되기까지 했습니다. 전장에서 러시아 보병 부대는 우란구를 방패나 화력 조수로 기대할 수 없었고 대신 차고에서 설계된 원형에서 출발해 군이 나중에 인수개량한 경량 로봇 쿠리에르 같은 조한 자작 지상 로봇을 써야 했습니다. 쿠리에르는 자동 유탄, 발사기나 대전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옮길 수 있지만 우란구가 표상하던 돌파적 전투, 로봇 전차의 꿈에 근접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전장 속 우란구의 침묵은 기술적 공백을 넘어 전략적 실패의 상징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우란구를 극찬했고 세르게이 쇼이구 전 국방장관은 이를 각종 국방 포럼에서 미래형 무기로 선보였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야심찬 구상 속에서 러시아는 로봇 전쟁을 가장 먼저 제압하는 나라가 되고 전 세계 방산 고객은 우란-9를 사기 위해 줄을 설 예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디펜스 블로그가 직설적으로 썼듯 이거는 실패의 전형적인 교훈입니다. 지금 질문은 러시아가 우란-9에서 무엇을 배웠느냐뿐만 아니라 구태 의연한 모델, 곧 대대적 홍보와 막대한 투자 뒤 전장이 현실을 드러내면 침묵으로 일관하는 패턴을 멈출 수 있느냐입니다. 불행히도 이것이 처음이 아니며 거의 틀림없이 마지막도 아닙니다. 세계 최고라 지켜 세워진 T-90M 전차는 우크라이나에 등장한 지 몇 시간 만에 파괴되었습니다. 거의 30년을 계류해 있던 전남 아드미랄 나이모프는 중대한 핵안전 우려에도 불구하고 재배치되었고 많은 전문가는 이을 바다 위에 떠다니는 체르노빌에 비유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시사 썰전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사 썰전은 언제나 여러분의 댓글을 기다립니다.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